러시아의 대안, 중국과 인도. 러시아 경제는 강력한 경제 제재로 인해 1991년 소련 붕괴 이후 가장 심각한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석유 부분에서도 미국은 러시아의 석유 수입을 금지했고 영국은 연말까지 이를 단계적으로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중국과 인도의 투자를 촉구하는 등 판매망 확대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두 번째로 석유를 많이 수입하고 있고 천연가스 역시 세 번째로 많이 공급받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2014년 이후 3건의 대형 가스 송유관 프로젝트에 합의했으며 향후 10년 이내에 모든 건설이 완료되면 가즈프롬을 통해 중국으로 보내지는 총 용량은 현재 독일로 보내기 위해 건설한 노드스트림 1번과 2번 송유관을 합친 양과 비슷해집니다. 앞으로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독립을 위해 미국 및 기타 지역의 천연가스 공급을 늘리는 동안 중국은 러시아가 유럽에 팔지 못한 용량을 대신 수입할 계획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중국으로 수출하는 대금을 위안화로 받고 있으며 이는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만들고 싶어하는 중국의 야심에 부합합니다. 인도 역시 이미 10억 달러에 이르는 러시아산 석유 제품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인도 국영 석유업체는 러시아의 유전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러시아 원유 기업들도 인도 정유업체 지분의 상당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도는 계속해서 러시아와 친밀하게 원자력 기술에 관해 협업 중이며 남부에 러시아가 설계한 최신 3세대 이상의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 중입니다. 이 두 국가는 러시아를 보이콧한 서방 기업들이 버리고 간 대규모 석유가스 프로젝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재활용하는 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전혀 수입하지 않고 원유 또한 주요 소비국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수입 금지가 미치는 영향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세계 시장에서의 러시아산 석유가 차지하는 비중이 11%나 되기 때문에 국제 유가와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두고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치적인 이유로 경제 제재 중이었던 이란과 베네수엘라와 대화 중이며 사우디와 UAE 등의 오펙 회원국뿐만 아니라 본국의 셰일 업계에도 증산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럽 국가들은 송유관을 통해 러시아에서 많은 원유를 수입하기 때문에 프랑스와 독일 같은 경제 규모가 큰 유럽 동맹국들이 미국과 영국을 따라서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금지한다면 미국 휘발유 가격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현재 생산량 증가를 촉구하는 방법, 전략 비축유 반출을 유도하는 방법, 혹은 에너지 절약을 위한 효율성 정책을 장려하는 방법이나 친환경 산업을 빠르게 육성하는 방법 등 이 모든 것들은 중장기적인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당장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는 힘들 거라는 사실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가 여전히 2022년 겨울보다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할 2050년에 더 집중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당면한 잠재적 공급 위기의 규모를 이해하는 데 있어 여전히 뒤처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석유 시추는 오펙과 달리 10%만 공유지에서 발생하고 나머지는 정부가 통제할 수 없는 사유지에서 발생합니다. 다시 말해 이익이 되는 만큼만 석유를 생산하는 것은 전적으로 기업의 이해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그나마 생산량 조절을 부결할 수 있는 기관은 텍사스 철도위원회이지만 팬데믹 기간 동안 유가가 마이너스로 떨어졌을 때에도 위원회는 생산 제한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서지 에너지 SGY는 캐나다 주식 중에 가장 저평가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자산과 규모 그리고 올해 주주환원 포텐셜 등등 전부 고려했을 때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주식입니다. 이번 guidance를 보면 저번에 천수르가 사랑한 캐나다 주식 영상에서 설명한 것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나마 새로운 것은 유가가 70불일 때 P2 매장량 기준 NAV가 주당 16.94 캐나다 달러라는 자료입니다. 이는 85불 기준일 때 주당 27.3 캐나다 달러에 달합니다. 회사 CEO는 BNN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올 중반에 부채 탕감 목표를 달성하면 FCF의 25% 정도인 40에서 50 밀리언 달러 정도를 배당으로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현재 주가 기준 약 6.8% 정도입니다. SGY의 CEO 폴은 BNE의 CEO 조지와 더불어 독선적인 경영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냥 언플로 들으면 되지만 Q&A 시간에 내년까지 SGY 주가가 25불에서 30 캐나다 달러까지 갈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주가가 8.86 캐나다 달러인데 개인적으로는 내년에 2배인 18불 정도만 되어도 바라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고유가가 유지된다면 85%의 높은 liquids 함량과 우수한 매장량, 그리고 작년보다 나아진 hedging 상황을 고려할 때 올해 중반에 배당을 재개한다면 연말에 18불도 꿈은 아닐 것 같습니다. CEO는 유가 80불 기준으로 주가는 20 캐나다 달러 정도가 적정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유가 80불 기준이면 현재 시총 대비 FCF 수익률은 23% 정도입니다. 본테라 에너지 1년 동안 순부채를 15%나 줄었음에도 여전히 시총의 77%가 순부채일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심지어 옥시보다도 안 좋습니다. 올해는 부채 갚는데 총력을 다해야 하기 때문에 주주환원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올해 생산량 guidance는 평균 4에서 7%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미 4분기 생산량이 그 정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무난하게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가 한창 기승이던 2020년 8월 말에 칼듐 유전의 라이벌 OVE가 BNE를 인수하려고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BNE는 OVE의 적대적인 인수 제안이 시장 가치와 맞지 않는다며 BNE 주식 1주당 OVE 주식 2주를 지급하겠다는 제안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당시 몇몇 전문가들은 BNE 1주당 OVE가 3주를 제시해야 공정하다고까지 말하기도 했습니다. 오퍼 당시 BNE의 주가는 1.5불이었고 OVE의 주가는 0.53불로 BNE의 주가가 3배나 더 높았습니다. 현재는 BNE가 10.33불이고 OVE가 10.29불로 둘이 똑같아졌습니다. 물론 그동안 내외적으로 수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불과 1년 반 만에 당시 시세나 아니면 당시 OVE의 오퍼를 역으로 계산해보면 현재 BNE의 주가가 얼마나 저평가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는 쪽이 싸게 후려치려고 오퍼를 낮게 넣는 편이고 당시 BNE의 주주들이 어이가 없이 낮은 오퍼라면서 만장일치로 거절한 걸 고려하면 현재 주가 차이가 더욱더 놀랍습니다. 거기다 OVE의 현재 주가조차도 펀더멘털 상으로는 매우 저평가로 보이는 상황이니까요. 레인저 오일, 올해 성장이 기대되는 소형주로 HPK, ESTE, ROCC 등을 들었었는데 ROCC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발표하면서 주주환원에도 더욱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경영진들이 자신의 회사 주가가 적정 주가에 비해 아주 낮다고 판단할 경우 자사주 매입만큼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부르는 주주환원도 드뭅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대주주의 의결권 강화, 적대적 인수 방어, 세금 혜택 등에서부터 후에 스탁 옵션이나 유상증자에 대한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주주들은 주식 소각에 따른 주가 상승이나 배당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ROCC 역시 3분기 배당을 준비하면서 2분기부터 자사주 매입을 하는 건 좋아 보입니다. 현재 생산량 기준으로 20년 정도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고 높은 원유 함량을 바탕으로 업계 상위의 마진율을 자랑하는 우수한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가 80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FCF 수익률은 15% 정도 예상됩니다. 올해 특별한 생산량 증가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ROCC는 부채가 많은 회사가 아니고 매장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상황 변화에 따라 언제든지 생산량이나 주주환원 규모를 늘릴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대주주인 사모펀드 주니퍼가 합병을 통해서 확장하는 것을 지향하는 느낌이라 M&A 가능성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원유 생산량의 60% 정도가 헤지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나마 분기가 지나갈수록 hedging된 양이 줄어드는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어스스톤 에너지, ESTE는 2021년 이후 5번의 인수를 통해 퍼미언 유전에서 누구보다 사이즈를 급격히 키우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 4분기 생산량 기준으로 최근 인수가 마무리되면 올해 4분기 생산량은 무려 179%나 늘어날 예정입니다. 합병이 완료되는 시점 기준으로 원유 생산량 41%를 포함해서 liquids는 67%이고 천연가스는 34%를 차지하며 매장량은 13년 정도입니다. 인수합병으로 늘어나는 생산량이라 HPK처럼 자체적으로 미친듯이 생산량을 늘리는 회사와 비교하기는 힘들지만 이 둘은 올해 생산량이 가장 극적으로 늘어날 소형 회사라고 생각됩니다. 올해 원유 생산량의 56%와 천연가스의 47%가 hedging되어 있다는 점은 아쉽지만 천연가스 hedging 가격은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여러 건의 인수로 인해 부채가 많이 증가했지만 현재 제품 가격 아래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실버보우 리소스, SBOW 역시 3건의 인수를 통해서 사이즈를 키우는 중이고 작년보다 올해 14% 생산량 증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가이던스 기준 생산량의 77% 정도가 천연가스이고 유가 70불과 천연가스 4.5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FCF 수익률은 약 20% 이상 예상됩니다. 매력적인 이글퍼드 자산을 가지고 있고 매장량은 작년 생산량 기준 P1 매장량은 약 10년, P2 매장량은 약 16년 정도입니다. 올해 후반기에 부채 레버리지가 한 배 밑으로 내려갈 예정이라 부채 부담이 큰 회사는 아니지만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목표로 하는 회사라 당장 주주환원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아쉬운 점은 올해 전체 생산량의 약 60%가 hedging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생산량의 13% 정도를 차지하는 원유의 hedging 가격이 굉장히 낮습니다. 캘런 페트롤리움, CPE의 최대 약점은 부채 비율입니다. 다행이라면 2024년까지 상환기간이 없고 올해 말까지 1.5배 밑으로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현재 고유가 아래에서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주주환원이 대세인 만큼 피어 그룹 중에 거의 마지막으로 주주환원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올해 생산량 증가율은 약 9%로 나쁘지 않지만 다른 성장형 회사들과 비교하면 조금 아쉽습니다. 공매도 비율이 높은 것으로 유명했었는데 최근 10% 중반으로 조금 낮아졌다가 다시 21%대로 올라왔습니다. 유가 75불 기준으로 현재 시총 대비 15% 정도의 FCF 수익률이 피어 그룹에 비해 뛰어나지 않지만 원유 함량이 64% 정도로 비교적 높아서 유가 상승당 FCF 상승률은 좋은 편입니다. 아쉬운 점은 원유 생산량의 55%가 유가 65불 정도 실링에 hedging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퍼미언과 이글퍼드 자산, 그리고 설사 유가가 50불로 내려가더라도 15년 정도 되는 훌륭한 매장량이 있기 때문에 장기로 보면 분명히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라레도 페트롤리움, LPI도 조금 줄기는 했지만 공매도 비율이 13% 정도로 비교적 높은 회사입니다. 올해 유가 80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FCF 수익률이 23% 정도로 높은 편입니다. 매장량의 38%가 원유이고 유가를 55불 기준으로 8년 정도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PE와 비교하면 여러모로 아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시총 대비 생산량이 엄청난 회사입니다. 같은 퍼미언 미들랜드 자산을 가지고 있고 생산량 증가가 엄청나다는 HPK와 비교하면 시총은 HPK가 1.7배나 크지만 올해 예상 생산량은 LPI가 2.6배 이상 높습니다. CPE와 비교하면 시총은 CPE가 거의 3배나 크지만 생산량 기준으로 보면 22%밖에 높지 않습니다. 부채 비율도 LPI는 올해 말 1배 밑으로 내려갈 거라 CPE보다 낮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내년 초에 배당 계획도 밝혔습니다. 부채가 어느 정도 있는 소형회사가 그렇듯 원유 생산량의 70%가 63불 실링 가격에 헤지되어 있는 건 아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느낌의 피어 그룹인 SM, OAS, SBOW, ESTE, LPI, CDEV, CPE, ROCC 중에 누가 펀더멘털 면에서 저평가냐고 물어보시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규모나 주주환원 등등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SM과 OAS를 제일 저평가로 보고 다음으로 SBOW, ESTE, LPI, CDEV가 비슷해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CPE를 보고 ROCC는 주주환원 기대감이 크지만 나머지 주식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특별히 저평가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